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교육부의 공무원이 마흔아홉 채의 갭투자, 빌라왕 사태 같이 자기 돈 하나도 안 들이고 마흔아홉 채나 굴리다가 전세금을 못 돌려준 교육부 공무원이 징계가 견책 수준이래요. 이거 완전 징역 십 년, 이십 년 보내야 되는 미친 사기건인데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거예요. 전 분야가. 교육부 공무원이 그것도 교육을 담당한다는, 이건 감방 최소 십 년이죠. 그런데 지금 전세 사기, 빌라왕 사태, 요거가 시작된 게 문재인 정권 오 년간 아닙니까? 문재인이 이런 세상을 방치했고 오히려 조장했어요. 투기공화국을 만드는 게 문재인의 업적입니다. 이 전세 사기건으로 많은 청년들이 자살하거나 아직도 고통받고 있어요. 인천 전세 사기 혐의 건축업자 일당 항소심 판결 보면 일 심에서 징역 십오 년이었는데 이 심에서 징역 칠 년 감형받았어요. 절반으로. 일 심 징역 십삼 년이었는데 무죄가 되고, 일 심 징역 육 년이었는데 무죄가 되고, 아니 한 수백억 헤쳐먹고 한 백억 대형 로펌에 퍼주면은 전관예우 등 통해서 다 무죄로 풀려나오는 거예요. 인천 전세사기 혐의 건축업자 일당 항소심 판결 일 심 징역 십삼 년이었는데 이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 징역 십 년이 징역 일 년 육 개월, 징역 십 년 다 감형, 감형, 징역 육 년이었던 게 징역 팔 개월, 징역 사 년이었던 게 징역 팔 개월. 미친놈의 세상이죠. 전관예우 통해서 비싼 로펌 쓰면은 다 풀려나오는 겁니다. 수백억 헤쳐먹어도. 이런 대형 로펌들 김앤장 사랑했던 게 문재인 아닙니까? 김한규다, 조응천이다, 청와대 인사들 몇몇을 김앤장 출신으로 임명했던 게 문재인이었죠. 공수처장도 김앤장 출신 변호사를 임명하고. 이건 엄청난 사기 범죄고 엄청난 중형을 받아야 되는 게 상식이에요. 크게 헤쳐먹은 거는 문제가 없는 세상 되는 거 아니에요? 사기를 치더라도 몇 억짜리 하면은 안 되고 아예 수백억대, 수천억대를 사기를 쳐라. 그러면 대형 로펌에 한 백억, 수십억 수임료 주면 다 풀려나온다. 이런 공식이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나 사기꾼들이 더 날뛰겠습니까? 더 크게 헤쳐먹겠다고. 이러한 세상이 만들어진 시작점이 친일파 처단을 안 한 이승만 초대 대통령부터 시작됐다고 저는 봐요. 수십 년간 친일 부역행위, 매국행위를 통해서 재산과 돈, 권력 모든 걸 축재한 친일파 민족 반역자들이 단 한 명도 처단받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이 사학재단까지 가지게 되고 돈과 권력을 더욱 찰지게 누리고 지금 정치 권력까지 쥐게 된 시작점이 이승만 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센 쪽에 붙거나 이러면은 범죄든 뭐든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를 하더라도 잘 먹고 잘 산다는 공식이 시작된 거였어요. 이승만 때부터. 그 다음에 박정희 쿠데타라는 거는 반역 행위 아닙니까? 근데 박정희도 처단받지 않았습니다. 법적으로는. 암살을 당했을 뿐이지. 전두환도 쿠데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전두환의 후손들이다, 전두환과 같이 반역 행위를 했던 자들이 떵떵거리고 돈과 권력을 쥐고 아직도 살고 있죠. 제대로 처단받지 않았죠. 그러니 이런 사태도 또 생기는 거예요. 돈만 무조건 불법이더라도 사기 처먹고 크게 돈 벌어놓으면 깜빡 안 가는 겁니다. 이런 썩은 세상이 된 게 다 일본과 엮이면 이 난리들이 난 거예요. 친일파들하고 엮이면은. 전세 사기에 대해서도 형량도 낮고 지금 사기 스케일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게 이승만 때부터 박정희, 전두환 해먹으려면 크게 헤쳐먹자. 크게 헤쳐먹으면 범죄가 아니다. 깜빵도 안 간다. 문재인이 판 깐 거 아니에요. 이런 전세 사기. 전세자금 대출 잔액 백육십일조 원 증가한 게 문재인 때문이다. 최다 상승했죠. 전세 대출을 내줬어요. 아니 전세 대출 묻지도 따지도 않고 막 다 내줬었습니다. 문재인 임기 때. 전세 대출을 내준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주택 구입하는 주택 담보대출은 이해를 하겠습니다만 전세 자금을 또 대출을 많이 내준 건 또 뭔가. 전세 자금 대출을 많이 내줘가지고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갭 투자다 이런 사기극들이 난립하게 된 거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이공삼공 서민 위하는 척하면서 한도를 많이 늘려줬어요. 전세 대출에. 이게 전세 사기 빌라왕 사태의 시발점이었죠. 전세 자금 대출 잔액이 십오 년간 백육십일조 늘었는데 문재인 때 백이십육조로 최다 상승했어요. 전세 자금 대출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내준 거예요. 그러니 머리 좋은 한민족이 아 요거다, 갭 투자를 하자. 부동산 유튜브 채널도 갭 투자하라고 열풍 불었었잖아요. 문재인의 책임 면할 수 없습니다. 약자 위하는 척 쇼하면서 투기꾼 세상 만든 게 문재인과 친문 세력들이었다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자살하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태영건설한테 팔십오조 원 지원은 한다고 하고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선구제하자는 거는 불가능하다. 전세 대출 받거나 이렇게 전세로 사신 분들 전재산이에요. 얼마나 피 같은 돈입니까? 국가 차원에서 대응을 해줬어야죠. 전세 없앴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시스템입니다. 전세라는 게. 전세 사기에 대해서 국가 차원에서 제대로 대응도 안 하고 누가 대응하고 있습니까? 이재명 혼자서 하고 있어요. 이재명 이월 달부터 국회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들 먼저 구제하자. 선구제 후 구상, 전세 사기 특별법 반드시 도입하겠다. 정부 여당에서는 장밋빛 공약만 남발하고 있다. 전세 사기 특별법부터 개정해야 한다. 약자들의 찢어지는 마음을 아는 거죠, 이재명은. 이재명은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이천구 년에 대한장애인신문에서 인천 전세 사기를 최초로 기사화하고 이재명이 기자회견을 했었대요. 항상 약자 편인 거예요, 피해 입은 분들. 또 이천이십삼 사월에도 전세 사기 피해자 간담회를 열고 전세 사기 피해 고충 접수센터 개소 현판식도 하고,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 역할을 안 보인 데서 티 안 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엘에이치 사태도 있었죠. 문재인 임기 때. 이거 대응한 거 이재명입니다. 경기도지사. 문재인과 친문 세력들은 엘에이치의 고급 투자 정보, 개발 정보를 입수해서 차명으로든 여기저기 돌려서 찰지게 헤쳐먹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냐면 문재인 정권이 엘에이치 사태 수사 제대로 안 했거든요. 근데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엘에이치 직원 땅 투기 의혹에 이재명 꿈도 못 꿀 만큼 엄벌해야 한다. 국민이 위임한 권한으로 사욕을 채우는 거다. 부패 공직자를 엄하게 다스리지 않으면 공직사회 전체의 기강이 무너진다. 이게 상식적인 건데 이런 상식도 안 지켰던 게 문재인이고 윤석열이라는 얘기예요. 그냥 이재명은 자기의 권한 크지도 않지만 할 일도 별로 없는 경기도지사로서 모든 권한을 총동원해서 이 엘에이치 사태를 발본색원하려고 노력했어요. 이십오억 원에 사서 백억 원이 된 엘에이치 직원 땅 몰수 보전 결정 내리고 경기도 차원에서 또 공직자 투기 강경 대응하고 병이 깊다고 한탄할 만 할 게 아니라 병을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한다. 투기 이런 거는 발본색원하려고 계속했었어요. 성남시장 때부터 경기도지사 할 때도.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투기 의혹이 있던 전 경기도청 간부가 매입한 오십오억 상당의 부동산, 요거를 법원이 몰수 보전 결정을 하게끔 전직 경기도 공무원까지 다 탈탈 털었어요. 이재명은. 친인척들까지. 경기도 농지 쪼개기 투기 수익 오백팔십일억 얻은 오십사 명 고발키로 이재명 땅 투기와 전쟁 본격화했었고, 경기도 땅 투기로 천사백억대 챙긴 가짜 농업법인 스물여섯 곳 적발하고, 이게 상식이에요 원래. 근데 상식이 없는 나라니까 이재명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죠.
문재인은 뭐 했나 봅시다. 문재인 정권의 친문 수박들은 어떻게 대응했을까? 문재인은 수사는 물론이고 문재인의 처남 김정숙의 남동생이죠. 삼십억 대출받아서 그린벨트 땅 사고 엘에이치 보상금으로 수십억 차익까지 챙겼어요. 이런 거 검찰이 수사 안 하죠. 이재명의 처남이 이런 짓 했으면 예전에 이재명 사라졌어요. 다 깜빵 같고. 문재인의 가족 친척들이 투기를 하는 정권이니 그 밑에 친문 수박들은 안 봐도 비디오죠. 엘에이치 사건 결국 가족 전수조사는 없다. 흐지부지된 십만 조사 계획. 그냥 흐지부지 넘어갔어요. 문재인은. 투기한 엘에이치 친인척들 고작 수백만 원 벌금형, 최소 수억에서 수십억 차익을 누렸을 텐데 수백만 원 벌금 내고 그냥 퉁쳐줬어요. 땅 소유권은 그대로 유지시켜주고. 미친 세상이에요. 문재인이 미친 짓을 했는데 성군이라면서 잘했다고 아직도 마구 핥아주는 세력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문재인이 이뻐했던 양향자 있죠. 엘에이치 사태 이거 자진신고할 때는 책임 묻지 말자고. 개발지구 옆에 천평 땅을 산 민주당의 양향자. 양향자 문재인의 작품입니다. 호재 몰랐어요. 어, 당황스럽네요. 얼마나 헤쳐먹었을까? 문재인과 친문 수박들은 문재인 임기 오 년간 찰지게 해먹었을 겁니다. 이런 거 수사 안 하죠. 김혜경 여사 법인카드 칠만 팔천 원 자기가 쓴 것도 아닌데 그거 가지고 아직도 난리를 치고 재판을 하고.